안녕하십니까. 뉴스 해설입니다. 필리핀 언론들은 2019년 막사이사이상 수상자로 12년 만에 한국인 김종기 씨가 선정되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막사이상도 6개 부분의 수상자가 있는데 한국인 김종기 씨가 수상자로 선택된 것은 12년 만에 처음이고 한국인으로서는 16번째 수상자라고 합니다. 김종기 씨는 청소년 폭력 예방재단 설립자로서 자신의 아들이 고등학교 때 학교 폭력으로 사망한 것을 보고 이런 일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막사이사이 상은 아시아에서 권위가 있는 상이고, 막사이사이 상의 그 주인공은 바로 필리핀의 7대 대통령 라몬 막사이사이 대통령을 기리는 의미로 미국 록펠러 재단이 그 당시에 거금인 50만 달러를 기증을 해서 설립한 재단입니다. 라몬 막사이사이 대통령은 재직 당시 내가 먹기 전에 국민이 먹어야 된다는 슬로건으로 정치를 했고, 당시 공산 반군의 반란을 진압을 했으며 항일 유격 부대장을 했고, 대통령 재임 시는 모든 의전 행사를 반납을 하고 가족들을 철저히 단속을 해서 재임 중 항공기 사고로 죽었을 때 그가 남긴 유산은 얼마 되지 않았다는 그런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이런 훌륭한 상을 수상하신 김종기 선생님에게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같은 한국인으로서 긍지를 느끼게 됩니다. 감사합니다.